돌고개 있잖아. 거기를 내가 요렇게 바꾸는 거야. 보이죠? 성문이 멀리 보이죠? 저게 내가 만들어 놓은 성문이야. 이게 이 여기다가 내가 그렸어. 저런 성곽이 없으니까 저기 공간이 좁아갖고 내가 작게 그려놓은 거야. 차 타고 가는 사람은 일로 가야지. 저 차도 내가 아침에 그렸어. 그리고 저 성도 내가 아까 사인펜으로 그렸어. 그러니까 내가 조금 늦게 나왔잖아. 에? 에. 이쁘죠? 멋있잖아. 그 달밤에 보면 겁나요. 고구려의 성에 온 것 같아. 여 커피숍이 이 층에 있으니까 올라가서 커피 마시는 거야. 이쁘잖아. 이게 누구 차야 이거. <laughs> 이 하늘궁 이 일대를 아주 성터를 만들어 가지고 요새 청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트렌드가 뭐냐? 옛날 성터를 바라보면서 있는 차.